무궁무진한 자원 및 숨어있는 미래의 블루오션 바다. 바다의 가능성에 주목하고 바다의 미래를 꿈꾸며 해양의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온 대학. 해양인재를 육성하는 교육의 장, 한국해양대학교입니다. 첨단 해양산업의 교육과 연구로 끊임없이 발전하며 대한민국을 세계적인 해양 강국으로 이끌어가고 있는 중심, 한국해양대학교는 글로벌 오션 리더를 꿈꾸는 인재들을 위해 새로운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한국해양대학교의 창업 지원 플랜. 아이디어 발굴과 검증부터 창업은 물론 창업 이후 성장 지원까지 전주기적인 지원 체계를 통해 유능한 인재의 꿈을 실현시켜주는 기술 창업 지원 체계입니다. 대학에서 지원하는 직무발명 절차는 기술경영위원회의 기술등급 평가를 시작으로 매월 지식재산권 심의위원회를 거쳐 특허 출원 및 등록, 그리고 권리유지까지 관리합니다. 기술 이전 절차는 기술경영위원회 및 지식재산권 심의위원회를 거쳐 기술 이전 여부를 정하고 기술 이전 계약 체결부터 수입 및 분배까지 체계적으로 관리합니다. 기술 창업은 대학의 기술을 토대로 이루어집니다. 기술 지주회사의 자회사 편입 절차는 외부 전문가를 통해 사업 타당성을 분석하고 운영위원회와 이사회를 거쳐 자회사 편입 여부를 심의합니다. 편입 후 후속 성장 지원 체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교원 창업은 사업계획을 수립하고 교원 창업 허가 신청서를 제출하면 지식재산권 심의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총장의 허가를 통해 창업허가서가 발부됩니다. 이후 겸직과 휴직에 대한 허가 통보까지 이뤄지면 창업 신청이 완료됩니다. 또한 공간 용도 변경 신청을 통해 교내 공간을 창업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해양대학교에는 해양 관련 분야에 특화된 보육센터인 해양벤처진흥센터가 있습니다. 해양 및 조선기자재와 관련된 인프라가 구축돼 있어 제품 개발은 물론 제품 품질 인증까지 원스톱으로 받을 수 있는 창업보육센터입니다. 입주를 원할 시에는 입주 신청서를 접수하고 일 차, 이 차 입주 심사를 거쳐 입주하게 됩니다. 매년 십일월, 십이월에 모집하고 예비 창업자는 물론 창업을 개시한 날로부터 삼 년 미만의 기업이면 입주 가능합니다.
창업교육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수준별로 나뉘어 진행되는 중장기적 창업교육 프로그램, 창업 리더십을 키우는 창업교육 인프라를 제공하고 맞춤형 창업 지원을 통해 창업 역량을 강화하며 사업화 지원을 통해 창업을 본격 실현합니다. 아이디어를 발굴하고 창업이 안정적으로 진행되기까지 체계적으로 관리합니다. 산업교육진흥 및 산학연협력 촉진에 관한 법률에 근거하여 설치된 산학협력단. 대학이 보유한 인적, 물적 인프라를 창업에 활용할 수 있게 체계적인 시스템을 갖췄습니다. 학내 기술사업화 관련 조직과 유관기관과의 협력을 위해 미래전략기술협의체를 구성하였고, 특히 산학협력단의 기술사업팀은 아이디어 발굴부터 후속 성장까지 지원합니다. 해양벤처진흥센터에서는 성장 단계별로 지원 체계를 갖춰 학내 입주기업에게 창업에 대한 기본적인 교육부터 자금 지원, 기술 지원, 판로 지원, 경영 지원까지 이루어집니다. 특히 육 단계의 맞춤형 특화 프로그램을 마련해 예비 창업자들에게 필요한 구체적이고 촘촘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창업 아이디어를 발굴하고 키워내는 창업교육센터, 창업경진대회, 창업특강, 창업 역량 강화 교육 등 아이디어 연구에 필요한 지원은 물론 특허 출원과 창업 아이템의 사업화를 위한 실질적인 협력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술지주 주식회사는 기술 창업 희망자를 위한 다양한 지원을 실시합니다. 산학협력단과 함께 사업 가능성에 대해 검증하고 창업에 필요한 절차를 진행한 후 기술지주 주식회사와 함께 자회사를 설립하는 시스템, 외부 투자기관, 창업지원 기관 등과 연계해 기술을 사업화하는 과정을 지원합니다. 이를 통해 대학 주도의 전략적 기술 사업화가 가능하고 기술 사업화 과정의 위험 요인을 최소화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삼 년 연속 세계의 권위 있는 학술지에 실린 탄소 재료와 관련된 연구를 활용하기 위해 창업한 프리원주는 기술 사업화 전략 수립을 통해 총 삼십억 원 규모의 기술 이전 계약 체결에 대해 협약하고 연구소 기업을 설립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창업한 볼시스, 수중 정보를 획득할 수 있는 복합 해양 드론과 기존 음파통신 대비 삼백 배 이상 빠른 수중 가시광 무선 통신 모뎀을 개발해 시제품 개발을 성공적으로 완료했습니다. 우수기업 및 우수기업인으로 선정되어 해양수산부 장관상 등을 수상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우리 대학 학생이 창업한 주식회사 페이오티는 무인 판매기 관제 시스템과 빅데이터 분석 기술을 기반으로 한 기업입니다. 동아리 활동에서부터 시작해 맞춤형 창업 역량 강화와 글로벌 창업 인턴십을 거쳐 다양한 재정 지원을 통해 창업을 이뤄냈습니다. 주코아이는 해양 재난에 대응하기 위해 다양한 해양오염 방제기구를 개발하고 제작하여 현재 국내외 시장 마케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미국 엘라스텍사 한국 총판 독점 계약 체결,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상 수상 등 수많은 수상 경력으로 인정받고 있는 기업, 한국해양대학교 기술지주 주식회사가 함께 이뤄낸 성과입니다. 급변하는 세계 속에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기술을 갖춘 창업기업 한국해양대학교는 기술 사업화 및 창업 활성화를 위해 최선을 다해 인적, 물적 인프라를 제공하겠습니다. 무한한 성장 가능성을 품은 바다, 한국해양대학교는 그 미래를 함께 열어갈 해양 인재와 함께 하겠습니다.